돈은 사람처럼 사고와 감정과 의지를 지닌 인격체다. 돈은 사람처럼 사고와 감정과 의지를 지닌 인격체다. 남의 돈을 대하는 태도가 내 돈을 대하는 태도다. 남의 돈을 대하는 태도가 내 돈을 대하는 태도다. 내가 존중받으려면 먼저 존중해야 한다. 내 돈이 존중받으려면 남의 돈도 존중해야 한다. 내가 존중받으려면 먼저 존중해야 한다. 내 돈이 존중받으려면 남의 돈도 존중해야 한다. 나는 복리와 투자를 배우고 경제 용어를 배워 금융문맹에서 벗어난다. 나는 복리와 투자를 배우고 경제 용어를 배워 금융문맹에서 벗어난다. 반복되는 운은 실력이고 반복되는 실패는 습관이다. 반복되는 운은 실력이고 반복되는 실패는 습관이다. 가장 돈을 벌기 좋은 시절은 언제나 지금이다. 가장 돈을 벌기 좋은 시절은 언제나 지금이다. 생각을 바꾸면 불경기 역시 돈 벌기 좋은 때다. 생각을 바꾸면 불경기 역시 돈 벌기 좋은 때다. 나는 나의 생각을 돈이 흐르는 곳에 둔다. 나는 나의 생각을 돈이 흐르는 곳에 둔다. 나는 소득을 10배로 늘린다. 목표를 설정하는 일이 돈 버는 일의 시작임을 알고 있다. 나는 소득을 10배로 늘린다. 목표를 설정하는 일이 돈 버는 일의 시작임을 알고 있다. 나는 돈을 벌고 싶다면 얼마까지, 성공하고 싶다면 그 성공이 어떤 모습인지 직업의 형태, 수입, 환경까지 명확하게 그린다. 나는 돈을 벌고 싶다면 얼마까지, 성공하고 싶다면 그 성공이 어떤 모습인지 직업의 형태, 수입, 환경까지 명확하게 그린다. 나는 나의 명확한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나는 나의 명확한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생각은 물리적인 힘이다. 생각은 물리적인 힘이다.
성공 여부는 목표에 대한 생각을 내 머릿속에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는 것에서 결정된다. 이 생각을 효율적으로 하는 사람이 세상을 이끌고 지배한다. 나는 생각을 효율적으로 하는 사람이다. 성공 여부는 목표에 대한 생각을 내 머릿속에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는 것에서 결정된다. 이 생각을 효율적으로 하는 사람이 세상을 이끌고 지배한다. 나는 생각을 효율적으로 하는 사람이다. 원래 성공하는 사람은 비범한 사람이 아니다. 평범한 사람이 평범한 일을 비범하게 한다. 원래 성공하는 사람은 비범한 사람이 아니다. 평범한 사람이 평범한 일을 비범하게 한다. 나는 지금부터 미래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만든다. 나는 지금부터 미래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만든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믿는 사람만이 목표를 이룬다는 사실을 받아들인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믿는 사람만이 목표를 이룬다는 사실을 받아들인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나임을 알고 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나임을 알고 있다. 나는 내가 생각하는 사람이 분명 될 수 있다는 것을 믿는다. 나는 내가 생각하는 사람이 분명 될 수 있다는 것을 믿는다. 나는 고귀하고 중요한 사람이다. 나는 고귀하고 중요한 사람이다. 나는 자신감이 가득하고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졌다. 나는 자신감이 가득하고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졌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것이 좋다.